오늘 밤에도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이제 새로운 달 8월 달을 맞이해서 이제는 Remnant를 키우는 캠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달에는 성령을 따라 행하는 캠프를 했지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 행한 성령의 사람들, 요셉, 또 다윗, 다니엘, 바울의 삶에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셨고 그들이 어떻게 성령을 따라 행하고 살았는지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메시지 나눈 것처럼 결론적으로 성령의 사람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데 그 성령의 열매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사랑이라는 열매라고 말씀했죠. 그 사랑의 열매를 절정적으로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시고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바로 우리가 맺어야 될 최고의 사랑의 삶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예수님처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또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가족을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부부들이 육신적인 사랑을 해서 결혼했지만 언젠가 그런 육신적인 사랑이 싹 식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상당히 변덕스러운 것이라서 또다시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육신적인 사랑으로는 상대편의 모든 허물과 단점과 약함을 다 품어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의 갖고는 불가능한 것이죠. 우리는 조건적인 사랑에 길들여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같이 내 조건에 맞으면 좋아하고 내 조건에 맞지 않으면 싫어하는 그러한 육신적인 사랑을 갖고 있고요. 사탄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인간의 이런 육신적인 사랑을 하도록 자꾸 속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내 인간의 육신적인 사랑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령의 사람으로서 사랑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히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서 주는 영적인 희락과 또 평안의 열매를 맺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오래 참음의 열매, 자비의 열매, 또 충성의 열매, 양선의 열매, 온유의 열매, 절제의 열매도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 달에 우리는 Remnant를 키우는 캠프를 해야 되는데요. 도대체 이 Remnant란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가? 이 Remnant 사상은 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는 사상입니다. 여러분, 쉽게 설명해서 나무를 베고 나면 그 그루터기가 남지 않습니까? 나무를 다 베었다고 해서 끝난 것이 아니고 그 그루터기에서 어느 날 싹이 나더니 다시 나무가 되고 그 그루터기들에서 자란 여러 그 싹과 그 나무들이 다 나중에 이루어서 숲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사야 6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바로 생명이 뿌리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나무를 잘라도 그 뿌리에서 새 싹이 나고 다시 자라서 나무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루터기, 바로 Remnant인 것입니다. 그 남은 그 그루터기를 바로 Remnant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전쟁이 있었는데요. 그 전쟁 가운데서 노예로 끌려가기도 하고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또 많은 사람이 죽게 되죠. 근데 그 본토에 남겨진 사람들, 또 생존자들, 그 다음에 포로로 끌려가서 남은 자들, 그 사람들을 하나같이 뭐라고 하냐면 Remnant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씨가 남아있으면 다시 싹이 나서 자랄 수가 있잖아요. 또 Remnant를 거룩한 씨라고도 하고요. 또 그러한 그 환난으로 인해서 흩어진 자들, 또 그들이 돌아오게 되죠. 돌아오는 자들, 이들을 Remnant라고 합니다. 또 이것이 어떻게 발전하냐면 하나님의 참된 백성을 의미하는 쪽으로 발전하게 되고요. 그 Remnant 사상이 나중에는 구원받은 자란 의미로 발전합니다. 그야말로 우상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자, 하나님만을 순결하게 섬기는 사람들, 믿음을 지킨 사람들, 그 사람들을 Remnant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Remnant 사상을 우리 후대에게 심어서 우리 후대들이 또한 이 시대의 Remnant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후대들을 Remnant라고 부릅니다. 그런 우리의 언약을 담아서 말이죠. 예를 들면 여러분, 그 노아 시대 때요. 워낙 세상이 타락을 해가지고, 하나님이 노아의 가족 다 빼고 다 홍수 심판을 다 멸해버리잖아요. 노아와 그 가족만 남게 됐죠. 그래서 노아와 그 가족은 살아남은 자지 않습니까? 남은 자잖아요. 그 사람들을 바로 Remnant라고 합니다. 자, 노아의 후손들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타락을 해가지고 바벨탑을 쌓게 됐죠.
참 안타까운 일인데 그렇게 됐어요. 그래갖고 완전히 세상이 우상 섬기는 세상으로 돼버렸는데, 그렇게 인간은 급속도로 타락을 합니다. 홍수 심판 이후 한 100여 년밖에 안 됐는데 또다시 그 후손들에게 그런 타락이 일어나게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아브람, 이 아브람이라는 사람을 그 우상 가득한 곳에서 하나님 따로 뽑아냅니다. 뽑아내더니 너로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겠다 말씀하세요. 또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할 것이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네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여서 정복하게 될 것이다. 네 씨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고 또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이런 약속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시거든요. 바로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새로운 민족을 이루십니다. 그게 바로 히브리인들이고 이스라엘 민족이고 그게 나중에 바벨론 시대 가서는 유대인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바로 Remnant고요. 그 우상에서 뽑아낸 자잖아요. 하나님이 구원한 자, 그 Remnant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또 Remnant가 되죠. 자, 그런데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어느 날 애굽에 들어가게 되지 않습니까? 야곱 시대에. 그래서 애굽에서 처음에는 한 60, 70여 명이 들어갔는데 나올 때는 한 200만 명 정도가 됩니다. 엄청난 숫자로 번성하게 됐죠. 그래가지고 그 애굽에서 그들을 또 뽑아냅니다. 그리고 광야길을 통과하는데요. 광야길에서 또 다 죽어요. 불신앙하다가. 그래서 그 후손들만 남고 여호수아 갈렙만 살아남게 돼요. 그들이 또 Remnant인 거예요. 예, 그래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서도 나라를 세우게 되잖아요. 예, 그게 나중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됐거든요. 예. 그 이스라엘 나라가 또 언약을 떠나서 타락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나라가 두 쪽으로 쭉 갈라지게 만들어요. 아까 우리가 읽었던 솔로몬 왕, 그 솔로몬 왕이 우상 신전들을 다 만들게 됐고요. 자기 부인들이 이방 여자들이니까 그 이방 여자들을 위해서 우상 신전을 다 만들어줍니다.
그래가지고 솔로몬도 같이 그 우상을 숭배하게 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여러 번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은 다윗을 봐서 솔로몬 때는 참으셨고요. 다윗 때문에, 다윗과 약속한 게 있기 때문에 솔로몬의 아들 때에 나라를 두 조각으로 갈라지게 만듭니다. 그게 북왕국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왕국이 된 것이죠. 자, 근데 이 북왕국 이스라엘은요, 우상숭배를 극심히도 하다가 아시리아, 성경에 아수르라고 나옵니다. 그 나라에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이 10지파가 북쪽 이스라엘이고요. 두 개 지파, 유다와 베냐민 지파가 남쪽 유다거든요. 이 북쪽 이스라엘은 전 세계로 다 팔려갑니다. 그래서 아예 사라지고 없어요. 네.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는 사라지고 없고요. 유다만 남았어요. 유다 왕국. 근데 유다 왕국도 아수르 멸망 한 100년 후에 바벨로니아에서 무참히 또 멸망을 해요. 그때 예루살렘 성전 다 파괴되고, 그래서 그들이 바벨론으로 한 만여 명 정도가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자들은 또 이래저래 다 흩어지게 되죠. 나라가 망해버렸으니까. 그래갖고 이제 그 끌려간 자들이 70년 만에 다시 고레스 왕의 칙령에 의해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들이 포로로 끌려간 시절에 그들의 별명이 뭐였냐면 유다인들이었어요. 한자로 말하면 유대인들이죠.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밖에 없어요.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 어차피 멸망했으니까. 그래서 그들이 또 바벨론에서 하나님 뽑아낸 렘넌트인 거예요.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 알다시피 다니엘의 세 친구, 또 페르시아 시대의 에스더, 이런 인물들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다시 옛날 유대 땅으로 돌아와서 그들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 생기잖아요. 그런 일이 계속 반복됐습니다. 나중에 또 이제 알렉산더에 의해서 또 망하게 됩니다. 나중에 또 로마의 속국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 이스라엘은 또다시 전 세계로 흩어져서 유랑민족이 돼버렸어요. 자, 이렇게 렘넌트를 하나님은 계속 꺼내는데요. 로마 시대 때, 그러니까 로마 시대 때 하나님이 그 유대인들 가운데서 뽑아낸 렘넌트가 누구냐면 그게 초대교회입니다.
초대교회를 통해서 또 교회가 세워졌잖아요. 로마의 엄청난 박해를 받았지만 250년 만에 기독교를 인정해 줍니다. 공인해 줘요. 로마에서. 이제 더 이상 핍박하지 않겠다. 이렇게 기독교를 하나의 종교로 인정해 준 거죠. 그래서 기독교 박해가 끊어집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크게 번성을 하게 됐고 나중에 로마의 국교까지 돼버린 사태가 발생을 하죠. 그래서 이제 로마 카톨릭이 탄생을 하게 됐고요. <clears throat> 로마가 동로마와 서로마로 갈라지면서 동방교회와 서방교회로 갈라지게 되죠. 근데 그 서방교회가 바로 우리가 말하는 로마 카톨릭입니다. 이 카톨릭이 너무나 타락을 해서 1517년에 루터에서 종교개혁이 시작되고 그때 생긴 것이 바로 개신교입니다. 이 개신교는 천주교에서 갈라져 나온 것이 아니라 원래 기독교로 돌아가자는 운동이에요. 원래 초대교회와 같은 기독교로 돌아가자. 성경에 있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교회의 모습을 회복하자. 성경으로 돌아가자. Back to the Bible. 그게 종교개혁 운동입니다. 그래서 그 종교개혁을 통해서 세워진 개혁교회가 바로 뭐냐면 그게 바로 Remnant들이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바로 그 Remnant의 후손들이죠. 그럼 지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한국과 세계 교회, 교회라고 있지만 복음이 없는 교회도 너무나 많고, 예수를 그저 그냥 인간으로 믿는 교회도 있고, 예수님을 여러 구원의 길 중에 하나로 믿는 그런 종교 다원주의에 빠진 교회가 전 세계에 거의 90% 가까이 돼요. 그러면 사실은 전 세계에 교회가 많이 있지만 참된 예수를 바르게 믿는 신자는 사실은 소수란 얘기예요. 그렇다면 오늘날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세계 교회 가운데서 이 Remnant를 뽑아내시고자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대에 노아가 될 수도 있고 아브라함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와 또 에스더와 이런 인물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바로 초대교회 같은 그런 신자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루터와 같은 인물이 될 수도 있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그럼 하나님 이 시대, 종교개혁 이후 500년이 흘렀는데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아, 교회는 계속 개혁돼야 되는구나. 교회가 성경의 교회 모습에서 타락해서 멀리 멀리 세상으로 가버렸잖아요. 그럼 우리는 다시 성경의 교회로 돌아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리폼, 이 개혁이라는 것은요, 원래의 폼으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리폼, 원래 폼을 회복하자. 그게 리폼, 바로 개혁이란 말이에요. Reformation. 그게 바로 종교개혁이거든요. 네.
그럼 여러분 누구를 통해서 항상 이 리폼이 되었느냐? 바로 Remnant를 통해서 이 리폼이 됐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시대에 다시금 교회를 개혁해야 되는 21세기의 Remnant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 우리 세대의 개혁이라는 것은 참 어려워요. 진짜 혁명은 당대에 되지만, 혁명은 피를 흘려서 당대에 이루어지지만 개혁은 당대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로마가 그 로마 시대에 극심한 박해를 받고 기독교가 승리하기까지 250년 걸렸어요. 그럼 여러 세대를 거쳐서 결국은 로마를 복음화시켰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뭐 복음화란 말도 사실 틀린 말이에요. 로마가 완전히 복음화되기보다는 하나의 기독교를 뭐 인정해주고 뭐 기독교가 국교처럼 되긴 했지만 겉으로 그냥 믿는 신자가 대다수였으니까 진짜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고 믿는 신자는 로마에서 사실 소수였어요. 그렇다면 이 시대에 여러분 우리가 바로 우리 후대들을 정말 복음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확실하게 세워서 이들에게 복음의 바통과 세계복음의 바통을 물려줘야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도 이 복음 운동은 계속될 수가 있는 것이고 그야말로 진정한 개혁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얼마나 지금 Remnant 운동이 중요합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가 바로 Remnant의 작품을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어떤 작품을 만들어야 되냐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와서 생명을 얻도록 하는, 복음을 듣고 생명을 얻게 만드는 복음 플랫폼이 되셔야 돼요. 플랫폼이란 것은 몰려오는 거잖아요. 공항이 있으니까 비행기 탈 사람은 다 몰려들잖아요. 기차역이 있으니까 기차 타고 갈 사람 그걸로 몰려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걸 플랫폼이라고 해요. 교회가 있으니까 예배 드릴 사람은 교회로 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걸 플랫폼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떤 플랫폼이 돼야 됩니까? 복음 플랫폼이 돼야 돼요. 나에게 오는 사람 다 복음 듣게 만들어. 그리고 우리는 그런 복음 플랫폼을 만들어야 됩니다. 두 번째, 세계를 살릴 수 있도록 우리는 전 세계를 쫙 파수꾼으로서, 영적 파수꾼으로서 쫙 살펴보면서 세계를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는, 깨어서 기도하는 그런 파수꾼이 돼야 되고, 우리는 그 파수꾼이 딱 서서 전 세계를 볼 수 있는 파수망을 만들어야 됩니다. 기도의 파수망을 만들어야 돼요. 네. 오늘 같은 이런 지금 기도회가 바로 기도 파수망이죠. 네. 우리가 지금 세계를 놓고 기도하잖아요. 아주 중요한 내용을 지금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세 번째로 우리는 바로 영적으로 이제 237 나라 이 비대면, 237 나라의 이 비대면을 대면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온라인으로 비대면을 대면화시킬 수 있는 그런 소통 안테나가 돼야 됩니다. 우리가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세계 곳을 쭉 보고 파수하고 있다면, 아, 어느 나라에 복음이 필요하고 누구를 보내야 되구나. 어느 나라 사람들이 복음을 못 깨닫고 있으니 내가 와서 도와줘야 되구나. 내가 온라인으로 누군가를 말씀 운동을 해주고 기도를 해줘서 도와줘야 되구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소통 안테나거든요. 안테나가 있어야 제대로 전파를 전달해주고 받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바로 전 세계 복음으로 소통해서 살리는 237 소통 안테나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그런 안테나를 만들어야 돼요. 이번에 여름에 우리 교회에 여러 나라의 렘넌트들이 와서 훈련을 받게 됐잖아요. 이게 굉장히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는 어떤 교회가 되느냐? 많은 복음을 훈련받고 싶은 렘넌트들이 전 세계에서 와서 훈련받는 복음 플랫폼이 되는 교회. 그리고 전 세계를 보고 진짜 복음으로 제대로 살릴 수 있도록 깨어 기도하는 기도의 파수꾼들이 모여서 세계를 놓고 기도하는 기도의 파수망. 그리고 237 비대면 상태를 대면화 시킬 수 있도록 소통시키는 그런 안테나 역할을 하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여러분이 24시간 깨어서 성령의 사람으로서 성령님으로 충만하시고 성령님으로 소통하며 24시간 호흡하는 순간마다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고 보좌에 서신 축복을 누리고 시대를 살리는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숨 들이마실 때마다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도록, 숨을 내뱉을 때마다 여러분 속에 들어와 있는 모든 불신앙과 모든 흑암을 다 밖으로 내뱉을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축복을 24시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중요한 내용을 나눴는데요. 함께 하나님 정말 우리가 이 시대의 렘넌트가 되고 또 우리 후대들을 정말 이 복음의 렘넌트로 키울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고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복음의 플랫폼이 되고 기도의 파수망이 되고 파수꾼이 되고 또 237 소통의 안테나가 될 수 있게 해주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되게 하소서. 우리 후대가 그렇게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Remnant 24 늘 깨어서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축복과 시대 살린 축복을 누리시도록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도 귀한 성도들이 깨어서 가정의 제단을 쌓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기도하는 모든 가정마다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하늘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은혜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대에 하나님은 지금도 남은 자, 바로 Remnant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발견되는 정말 복음을 사랑하고 복음을 위해서 생을 건 시대를 살릴 남은 자, Remnant로 서게 되기를 바라고 우리 후대들을 시대 살릴 Remnant로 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복음 가지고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 플랫폼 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 들을 자가 우리에게 몰려와서 복음 듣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전 세계를 놓고 깨어 기도하는 기도의 파수꾼이 되고 파수망대를 만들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이 Oneness 가정예배 이 기도가 바로 이 기도회가 전 세계를 파수하는 파수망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리는 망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세계가 비대면 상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비대면을 대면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 비밀을 갖고 있습니다. 영적 소통을 갖고 있습니다. 시공간 초월의 비밀을 갖고 있습니다. 기도의 비밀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로 지금도 복음 못 듣고 죽어가는 많은 현장들을 소통시키고 살릴 수 있는 안테나 역할을 하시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레이스 교회가 237, 5천 종족 또 2만 대학의 소통의 안테나가 될 수 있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지금 이 시간에 우리 성도들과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복음의 플랫폼이 되고 또 파수망대가 되고 기도의 파수망대가 되고 하나님 아버지 237 소통의 안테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숨을 쉬는 순간마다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며 보좌의 축복을 누리며 시살린 축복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숨을 내쉴 때마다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모든 불신앙과 모든 죄성과 세상적인 생각과 마음을 다 걱정의심 염려를 내버리고 오늘도 하나님으로 충만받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정마다 오늘 이 밤에도 하늘 보좌에서 주의 축복을 부어 주시옵고 Remnant들로 세워지고 Remnant를 키우는 운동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이 시대를 살릴 Remnant로 부름받은 모든 주의 백성들과 저들의 가정과 저들의 모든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